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3편 1절로 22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12월 31일 화요일 말씀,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심이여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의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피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미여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함이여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성도가 신앙생활을 행복하게 해나가려면, 복 있는 신앙생활을 해나가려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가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의 그 기도를, 간구를 들으시고 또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생각하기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의인 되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이 되어졌죠. 그러나 변화된 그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속에 성령님께서 우리의 죄를 알게 하시고 그 죄가 또 반복되어질 때 우리는 자기감에 빠지고 우리의 심령이 한없이 가라앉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할 때가 있어요. 민망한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용서하실까? 이러한 생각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를 살려주죠. 왜? 회개하고 우리의 잘못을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자, 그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는다는 그 지식이 있을 때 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죠. 7번씩 70번이라도 넘어져도 하나님 앞에 다시금 은혜를 구하며 회개하여 우리의 거룩성을 회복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을 때 가능한 거죠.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을 즐거워하게 되어지는 것도 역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을 때 가능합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시편 기자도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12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왜 복이 있느냐? 13절부터 22절까지가 그 내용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살피신다는 표현을 자주 쓰고 있어요. 13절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clears throat> 인생을 살피시며, 14절 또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15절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온 인류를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여기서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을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나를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왜 굽어 살피실까요? 여기서 내 죄를 찾으시기 위해서 아니죠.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결핍이 되어져 있고 무엇이 곤란한 지경에 처했는가 하나님은 살펴보신다는 거예요. 왜 살펴보세요? 도와주시려고. 그래서 16절 17절은 세상에 능력 있고 영웅이라 칭하는 자, 권력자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스스로를 살릴 수 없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살려주심을 아는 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8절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신다는 거죠. 누가 하나님의 보살핌을 받는다?
하나님의 도우심, 나를 살피심을 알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자, 하나님의 보살핌을 받는다는 거예요. 19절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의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다는 거죠. 21절 <clears throat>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왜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의 성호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였기 때문에 그 의지한 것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그것을 기특하게 여기셔서 우리를 또 도와주시고 우리를 복 있는 길로 인도해 주신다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절, 2절, 3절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즐거워할 이유가 충분히 있다는 거죠. 이미 여기서부터 너희 의인들아 하는 것은 너희가, 그러니까 우리 신약 시대로 표현한다면 너희 하나님의 안에 있는 자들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아, 자녀된 자들아, 너희들은 여호와를 마땅히 즐거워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당연하죠. 그래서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래요. 새 노래로 뭘까요? 다 여러 찬양을 부르라는 그 말씀일까요? 물론 그런 의미이기도 할 거예요. 그러나 나의 삶 속에서 참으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은덕들을 생각하며 나의 진심을 담아 하나님 앞에 감사 고백을 하라는 것이죠. 그것이 새 노래가 되어질 거예요. 남이 감사한 내용을 내가 따라 부르는 것도 귀하죠. 그러나 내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은혜 가운데 나를 보살피시며 나를 굽어 살피시고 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오셨는가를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사람들. 아니, 뭐 감사할 게 있어야 감사하지. 뭐 기뻐할 게 있어야 기뻐하지. 이건 참 습관적이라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람은요, 놀랍게도 이 죄는 노력을 하지 않아도 우리는 자연스럽습니다. 죄가 즐겁거든요. 그런데 의롭게 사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롭게 살려고 노력을 해야 의로워질 수 있어요. 우리의 삶 속에서 또 마찬가지로 우리 자신을, 우리의 정신과 생각을 가만히 내버려 두면 원망할 것밖에 찾을 것이 없어요. 두려움과 낙심, 이런 감정들에만 충실해진다 말이죠. 놀랍게도 감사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숨은 그림을 찾듯이 아이들하고 종종 저희 아이들이 어려서 그런 놀이를 하긴 하는데 숨은 그림 찾기 놀이를 하곤 해요. 그런데 이 숨은 그림 찾기는 이 숨은 그림이 이 그림 속에, 사진이나 그림 속에 놀랍게 숨겨져 있어요. 이 수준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 수준이 낮은 것은 바로 보자마자 찾을 수 있는데 이 수준이 높은 것들은 너무나도 환경 속에 그냥 교묘하게 감추어져 있어서 한참을 들여다 보아야 그 그림을 찾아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내 의지를 발휘하고 생각을 모아 하나님께 감사하겠다고 하는 마음을 갖고 찾지 아니하면 우리는 그냥 있는 그대로의 그냥 환경 속에서 불평에 더 익숙해져 버리는 거죠. 원망이 더 익숙해져 버려요. 그러나 그 속에서 마땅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실 은혜를 찾으려고 하면 우리는 그 속에서 숨은 그림 찾기를 하듯이 분명히 있어요. 여기에서 숨은 그림 8개를 찾으시오. 이런 미션이 주어진단 말이죠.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아니 한 5개, 서너 개, 2개, 어떤 사람은 한 개도 못 찾을 때가 있어요. 아니 어디 있어 도대체. 그런데 그 속에는 반드시 8개가 숨겨져 있어요. 10개나 8개. 그러니까 8개가 있다면 8개가 있는 것이고 10개가 있다고 하면 10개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성경에서 너희에게는 감사할 거리가 있다 라고 말씀하시면 감사할 거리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내 마음을 모아서 찾지 않게 되어주면 못 찾는 거죠. 성경은 분명히 우리의 삶 속에 감사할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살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백성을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지나온 삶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것들이 분명히 있고 지금 현재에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 때문에 내 삶이 윤택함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찾아 새 노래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더욱 즐거워하게 되어지는 하루가 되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